어, 육 장 사 절 선형변환의 합성과 가역성에 대해서 배웁시다. 음. 지난 시간에는 kernel과 range에 대해서 배웠죠. 어, 이 절에서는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선형변환들이 연속적으로 수행되는 합성함수의와 합성함수와 행렬의 곱 사이의 관계 및 역함수와 행렬의 역행렬과의 관계를 이해하고 이를 이용하여 선형변환의 기하학적 성질을 학습할 것입니다. 자, 음. 자, 선형변환의 합성. 어, T가 알엔에서 알케이로 가는 선형변환이고 S가 알케이에서 알엠으로 가는 선형변환이면 합성함수 S 어, dot T, 즉 어, T, 그러니까 이 S dot T는 알엔에서 알엠으로 가는 선형변환 어, 이 되는데 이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냐면 알엔 안에 있는 벡터 X를 S dot T의 이미지로 이렇게 보내준다는 소리예요. 그, 이, 그 의미는 뭐냐면 어, X가 T of X가 되고 그 T of X를 X, S로 보내면 어, S of T of X가 되는데 알엠 안에 있는 그것을 표현할 때 이것을 요로, 요 합성함수를 S하고 T의 S dot T로 요 합성함수를 어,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합성함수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합성함수. 그러니까 그 전에 그냥 S, 그러니까 에프지 합성함수하고 같은 건데 이제 notation을 표현할 때 여기 어, center dot을 하나를 더 집어넣어서 이제 구체화 시킨 거예요. 선형변환의 합성함수를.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사와 단사에 대한 정의를 배웠는데 어, 합성함수의 전사와 단사에 대한 조건은 어떤 게 있을까 하는 게 첫 번째 정리예요. 만약에 S하고 T의 합성함수가 단사이면 T는 단사이다. 또 S하고 T의 합성함수가 전사이면 S는 전사이다. 이게 이런 관계가 있어요. 이거 보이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 어, 이게 단사인 걸 보이려면 이게 단사인 걸 보이려면은 음, 그러니까 이게 T가 단사인 걸 보이려면은 T of 브이원 equal T of 브이투일 때 브이원하고 브이투가 같은 걸 보여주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 조건을 쓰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게 T of 브이원 equal T of 브이투면 여기다 합성함수를 씌워 생각해 봅시다. S를 양변에 요거의 이미지들을 생각해 보자. 에스에이. 그러면 notation, 우리가 정의한 notation에 의해서 이것은 S dot T of 브이원 equal S dot T of 브이투로 쓸 수 있죠. 그런데 요 S S dot T가 이게 단사라 그랬죠. 단사니까 요럴 때는 브이원 equal 브이투가 언제나 같다 그랬지. 따라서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그 T of 브이원 equal V, T of 브이투면 브이원 equal 브이투가 되니까 T는 단사가 되는 것이죠. 간단히 보일 수 있죠.
자, 다음 S하고 D, S dot T가 전사일 때, 그때 이제 그 우리 어, 전사일 때 우리가 뭘 보이는 거냐면 그런 어, S가 전사인 걸 보이는 거예요. S가 전사인 걸 보이려면 뭘 보여야 될까? 어, 알케이 안에 있는 임의의 W에 대해서 에스더블유 equal Z 되는 어, W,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임의의 Z에 대해서 그 알엠 안에 있는 임의의 Z에 대해서 에스더블유 of Z 되는 W가 알케이 안에 존재한다는, 존재한다는 걸 보이면 S가 전사가인 걸 확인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을 활용합시다. 주어진 조건은 S dot T가 전사이면 알엠 안에 있는 임의의 Z에 대해서 S dot T of V equal Z 되는 preimage V가 알엠 안에 존재한다는 건 주어진 조건에서 알 수 있죠. 그러면 그걸 활용해서, 즉 이건 S of T of V equal Z 되는 V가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즉 임의의 Z에 대해서 S of T of V equal Z를 만족하는 V가 알엔 안에 언제나 존재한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T of V equal W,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되면은 T of V는 그 알케이 안에 있는 어떤 이미지이므로, 즉 그 의미로 S of 어떤 벡터 equal Z 되는 그런 벡터가 알케이 안에 존재한다는 말이 바로 이 의미예요. 왜냐하면 어, T of V는 알케이 안에 있는 어떤 벡터잖아요. 그러니까 그 벡터 W가 존재해서 S of W equal Z를 만족하는 W가 언제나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그 W는 T of V가 되는 것이죠. 앞에서 찾은 이 V에 대해서. 자, 따라서 S는 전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합성함수들 여러분들 많이 배웠으니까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흥미있는 사실이 이거예요. 선형 변환이 합성된 경우 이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은 각각의 표준 행렬의 곱으로 표시된 거예요. T가 알엔에서 알케이로 가는, 또 S가 알케이에서 알엠으로 가는 선형 변환일 때 이 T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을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고 S라는 선형 변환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을 이렇게 표시했을 때 이 S dot T에 라는 선형 변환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럼 요게 도대체 뭘까? 생각해 보면 그냥 심플하게 요 T 행렬하고 요 S 행렬의 곱하, 곱이 바로 요거랑 똑같다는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워왔던 이 선형 합성 함수에 대한 연구가 행렬 곱의 연구로 바로 바뀔 수 있다는 소리죠. Linear transformation에 대해서는. 자, 다시 보면 표준 행렬이 A인 어, 그 선형 변환 T의 역변환은 역 그러니까 표준 행렬이 A인 어, 선형 변환 T의 역변환 T 인버스가 존재한다면 그러면 T 인버스의 표준 행렬은 뭐가 될까? 대응하는 표준 행렬.
그게 A의 역행렬하고 역행렬하고 일치한다는 것이 그거예요. 그렇다면 저 그 여러분들이 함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동안 함수와 역함수, 그리고 합성함수와 합성함수의 inverse, 이 합성함수의 inverse 구하는 게 보통 까다로운 일이 아니잖아. 그런데 행렬의 역행렬 구하는 건 쉬운 것이죠. 그렇다 그러면 행렬의 곱도 구하기 쉽고, 그렇다면 합성함수의 역행렬을 구할 때 행렬 곱의 역행렬을 구하면 되는 것이니까 굉장히 쉬운 문제로 바뀌어지는 것이죠. 이 합성함수가 두 개 있을 때 이렇지만 이게 합성함수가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있을 때는 상상해봐요. 그동안 여러분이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 합성함수 다섯 개 있는 거에 역함수를 찾고 그거에 전사, 단사 관계 이런 걸 확인하려고 했다면 그게 가능했겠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행렬 곱해서 그 곱의 역행렬의 존재성을 찾고 그리고 그 전사, 단사를 확인하는 것은 행렬 문제로 바뀌어지니까 여러분들이 앞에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배운 행렬의 성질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쉽게 다룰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문제들을 예로서 몇 가지 봅시다. T가, T와 S가 알투에서 알투로 가는 하나 각각 세타 원과 세타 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각도만큼 회전 변환시키는 선형 변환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거 앞에서 배웠죠? 선형 변환. 회전시키는 회전, 선형 변환, 회전 변환에서 앞, 오, 그, 저기, 어, 육 장, 육 장의 앞부분에서 배웠죠. 자, 이, 이 선형 변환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이 이렇게 된다는 게 중간고사에 나왔죠? 그렇죠? T, true, false 문제. 자, S, S, S에 대한 그 회전 변환, S에 대응하는 행렬 표현도 그 세타 투만큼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세타 원 플러스 세타 원만큼 회전시키는 회전 변환은 어떻게 될까? 그거는 세타 원만큼 보내고 또 세타 투만큼 보내는 거가 되죠. 자, 그러면 그, 그 회전 변환은 이렇게 쓸 수 있죠. 세타 원 플러스 세타 투만큼 보낸 것이니까. 그럼 이거하고 요 행렬 두 개 곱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S하고 T 각각 이렇게 있죠. 이거 두 개 곱해봐요. 곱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정, 어, 이걸, 이거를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풀었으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게 바로 이거하고 또 일치하죠. 그렇죠? 따라서 이, 이것이 이 두 행렬의 곱이 이 합성 함수에 대응하는 표준 행렬하고 일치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죠. 이것이 여기에만 적용, 이런 회전 형분의 회전 변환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다 적용된다는 거예요. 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아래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일인 원을 타원으로 변환시키는 행렬 변환. 자, 이 원을 이렇게 타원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 여기 이 어떤 선형 변환이 이, 어떤 선형 변환이 이걸 이리로 보낼까?
요 일 벡터는 여기로, 영, 그러니까 일, 영 벡터는 영, 일 벡터는 여기, 여기로 이런 식으로. 어떤 걸, 어떤 선형 변환이. 이거는 두 가지 합성 변환이죠. 먼저 회전시킨 다음에 길이를 변환시킨죠. 회전을 몇 도만큼? 여기서 사분의 파이만큼이라 그랬으니까 사분의 파이만큼 합성 변환시킨 다음에 X축으로는 삼만큼, Y축으로는 이만큼 늘린 거죠. 그러니까 그 두 개의 변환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 두 개의 선형 변환에 대응하는 행렬 표현을 찾은 다음에 그 두 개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문제예요. 자, 요 어, 사십오 도만큼, 사분의 파이만큼 회전시키는 행렬 변환은 사십오 도 집어넣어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X축으로 세 배만큼, Y축으로 두 배만큼 들어가는 행렬 표현, 선형 변환에 대한 행렬 표현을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그러면 그 합성, 합성 변환은 자, 그 먼저 세 배, 두 배 눌려서 사십오 도만큼 돌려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티 원 먼저 해주고 티 투 해주면 되는 것이니까 티 원에 대응하는 행렬 표현, 티 투에 대응하는 행렬 표현을 각각 곱해주면 이렇게 되죠. 즉, 아까 같은 단위 원에다가 이걸 곱해주면 그 이미지가 표현되는 것이죠. 이게 사실 컴퓨터 그래픽의 기본적인 모든 이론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늘리고 돌, 줄이고 회전시키고 하는 걸 반복하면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거고, 가상현실이 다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버추얼 리얼리티가 다 여기서 방에 들어가면서 확대되고 축소되고 회전되고 하는 거예요. 자, 같은 방법으로 세 개나 그 이상의 선형변환의 합성함수에 대해서도 똑같이 표준행렬을 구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변환을 많이 시키고 아무리 이 저기 그, 그 애니메이션을 많이 만들 때도 결국은 변환들 여러 개를 곱해주는 것이니까 행렬 여러 개 곱해주는 건데 행렬 여러 개 곱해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거 알죠? 손으로 복잡한 행렬을 곱해주는 거는 좀 많이 곱해주면 번거롭지. 근데 컴퓨터를 <laughs> 이용한다 그러면 백 개를 곱해주는 거나 만 개를 곱해주는 거나 아무 차이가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그냥 만들 수 있는 것이죠. 그, 그 단계 단계만 다 이해하고 있으면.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를 정확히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여러분이 그래서 logical한 논리 전개를 배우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책에서 몇, 답을 몇 개 구하는, 무엇인지 구하는 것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떤 풀이를 할 때 또는 설명을 할 때 이래서 이렇고 그래서 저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고 하는 식으로 한 단계 한 단계씩 논리 전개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군이 지적했듯이 대충 보고서는 논리는 확인도 안 하고 답만 맞으면 그냥 맞습니다 하고 finalize 시키는 거에 대해서 분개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 그 분개할 만해요. 음. 그러니까 읽으면서 이해가 안 되면 그걸 브레이크 해가지고 왜 그렇다는 이유를 달고 하면서 채워가는 습관을 들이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논리가 클리어해지고 그걸 지금 우리 이 선형대수학 수업 시간에서 그, 그 습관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강좌가 이 고중, 고등학교 때 배우던 것과는 차이, 차별화되는 거고 대학에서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이걸 배워야 다른 뭐 engineering math를 하건 advanced math를 하건 하게 되는 거고.
자, 가역 변환의 필요 충분 조건. F, 함수 F가 가역일 필요 충분 조건은 F가 전단사, 전사이면서 단사 알고 있죠? 자, 그렇다면 행렬의 경우는 어떨까? 만약 선형 변환 T가 가역이면 그러면 T inverse도 당연히 선형 변환이, 이게 선형 변환이에요. 이건, 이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선형, 선형 변환에, 선형 변환이 가, 어, invertible이면은 그러면 그 invertible 선형 변환도 선형 변환인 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선형 변환 뭐야? 뭐 보이면 돼? 두 가지 조건만 보이면 되지? Vector addition을 preserve하고 scalar multiplication preserve하고 쉽게 보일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합성 변환의 역변환. 그러면 이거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행렬 함수 F가 가역일 필요 충분 조건은 F가 전단사이다. 이 얘기는 이 행, 이, 이 선형 변환이 가역일 필요 충분 조건은 행렬로 바뀌어지잖아요. 행렬이 전단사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Full rank를 가지면 되잖아. 일 차 독립이면 되잖아. Row들이 또 column들이. 그러면 행렬, 역행렬이면 되는 것이죠. 역행렬이 존재하면 되는 것이죠. 가역행렬이면 되는 것이죠. 가역행렬이면 그 행렬이 또 전단사가 되는 것이죠. 필요 충분 조건. 이게 행렬을 바꾸면 그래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합성 변환의 역변환, 이 역가역에 대해서. ST, 합성함수의 역변환. 합성함수의 역변환. 어떻게 표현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쉽, 이거 쉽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T로 보내고 다음 S로 보낸 걸 거꾸로 전체를 보내려면 그 다음 S를 S만큼 다시 뒤돌려 놓고 그 다음 T만큼 되돌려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게 맞죠? 그 다음 이걸 행렬 표현으로 봅시다. 어떻게 돼? S, S dot T의 행렬 표현은 이거죠? 그거의 inverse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요거의 행렬 표현은, T의 행렬 표현은 이거죠? 그거의 inverse는 이렇게 쓸 수 있죠? S의 행렬 표현은 이거죠? 그거의 inverse matrix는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둘이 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행렬 표현으로 쓸 때 선형 변환의 행렬 표현에서는 역행렬 구할 때도 그냥 역변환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역행렬을 구해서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순서만 바꿔서. 그렇죠? 그러니까 합성함수에 대한 모든 연구가 다 행렬 곱, 역행렬에 대한 모든, 그 역함수에 대한 모든 연구가 다 역행렬로 처리가 된다는 소리예요. 합성함수를 포함해서. 자, 이상입니다. 뭐 축소 변환과 확대 변환인데 이 주소에 실제 들어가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것도 다 우리가 만든 거예요. 지오지브라에서. 자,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육 장 사 절에 대해서. 질문 없으면 마치고 육 장.